흔하게 나타나고요. 이러한 경우는 영아급사증후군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ALTE의 원인은 신생아 무호흡을 일으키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위식도 역류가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 원인 확인과 경과 관찰을 위해서 반드시 입원을 요함으로 환아를 꼭 병원으로 이송해서 환아가 정상 상태로 돌아왔다고 하더라도 높은 등급, 상급의 병원으로 이송해서 환자를 입원하며 원인 확인과 경과 관찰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15개월 여아가 1일 전부터 콧물, 기침, 개인병원 처방약을 복용하고 있었고 밤부터 컹컹 기침 소리를 내고 숨쉬기 힘들어 보인다는 신고가 있어서 출동한 경우에 급성 병색이나 거친 호흡음이 들리고 호흡수는 38회, 체온은 38.2도, 산소포화도 98도, 98%로 체크가 되었다고 하면은 추정 진단은 아마도 크룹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크룹과 후두개염은 다음과 같은 차이점이 있는데요. 크룹은 이렇게 cricoid ring이 이렇게 좁아지는 경우이고요. 후두개염은 후두개염이 부어서 그 후두개가 잘, 그러니까 열려도 정상 사이즈가 아니라 뭐 3분의 1, 몇 분의 뭐 4분의 1 정도를 가리고 있는, 그래서 호흡을 하기 힘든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다음과 같이 비교를 해보자면은 크룹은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고요. 급성 후두개염은 보통 세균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크룹은 주로 1에서 2세, 급성 후두개염은 주로 6에서 7세고요. 크룹은 서서히 진행되고 일반적으로 환아가 앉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요. 아까 그 특징적인 개 짖는 소리, 컹컹 하는 기침 소리가 들릴 수가 있고 쉰목소리나 뭐 침을 잘 못 삼키거나 그러진 않고 대개 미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급성 후두개염은 갑작스럽게 서서히 진행하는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증상이 진행이 되고 자세 같은 경우는 앉은 자세를 선호하는 것은 유사하고요. 컹컹하는 특징적인 기침 소리는 없고 그 목이 부어있기 때문에 그 성문이 부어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잘 못 내고 침 삼킬 때 목의 통증이나 통증 때문에 침을 잘 삼키지 못하고 대개는 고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급성 후두개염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성문이 많이 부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엑스레이로 찍어봤을 때도 다음과 같이 성문 쪽에 길이 좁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후두개염은 이렇게 정면 AP 사진에서 이렇게 cricothyroid ring이 이렇게 좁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가로면에서는 이렇게 기도 쪽에 링이 좁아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5세 소아가 최근 감기 증상이 있었고 기침이나 쌕쌕거리는 숨소리, 숨을 내쉴 때 더 힘들어하고 새벽 2시쯤에 숨이 가빠져 힘들어해서 119에 신고하였다고 해서 출동한 경우 급성병색이 있고 현재 의식이 명료하며 호흡수가 36회, 체온이 37도, 37.2도가 된다면은 아마 추정진단은 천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부기도 폐쇄를 유발하는 질환은 급성 모세기관지염, 천식, 그리고 기도 이물이나 폐렴 같은 게 있겠고요. 감별을 하기 위해서는 나이나 병력, 발열 유무, 가슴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급성 모세기관지염 같은 경우는 과팽창된 폐, 그리고 편편한 갈비뼈와 횡격막을 특징적인 소견을 보이고요. 바이러스 감염이나 2세 미만에서 흔하고 미열에서 고열 좀 다양하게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호흡과 흉곽 함몰을 볼 수가 있고 청진 소견으로는 시끄러운 가슴소리, 그리고 천명음이나 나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이물 같은 경우는 뭐 유사 증상이나 다른 것은 유사하고 다만 엑스레이나 CT상을 통해서 그 기도 폐쇄를, 그 하부 기도 폐쇄를 유발할 만한 것이 있는지 영상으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식 같은 경우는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있는데 특히 호흡곤란이 숨을 내쉴 때 힘들어 한다는 것, 숨을 내쉬는 것을 힘들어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천명음이 있고 보통은 열이 없습니다. 특징적으로 천식은 가족력이 있는 경우, 그리고 이러한 증상이 재발한 경우, 선행 감염이 없는 경우, 그리고 급작스럽게 발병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말초혈액 호산구수가 증가하는 경우를 통해서 감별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베타2 항진제에 대해서 그 기도가 열리면 그 하부 기도가 기관지가 넓어지면서 이렇게 호전하는 반응이 있다면은 아마 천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 보통 천식은 1세 이전에는 잘 발생하지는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의 천식을 응급처치를 한다면은 마스크나 nasal cannula 등으로 산소 투여하는 것, 그리고 기관지 확장제 환자가 가지고 있다면은 그런 것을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4세의 남아가 3일 전부터 구토나 설사로 개인병원에서 처방받는 약을 복용하고 있고, 하루 전부터 잘 먹지 못하고 구토와 수양성 설사를 하다가 점차 처진다고 119에 신고가 되어서 출동한 경우, 보았을 때 급성 병색이 있고 입과 혀가 마른 상태이고 기면 상태이면서 혈압이 74에 45로 낮게 측정이 되면서 맥박이 150회 정도로 빠르다면은 아마 추정 진단으로는 저혈량성 쇼크, 급성 장염으로 해서 추정 진단을 내려볼 수 있겠습니다. 급성 장염으로 인한 체액의 감소로 인해서도 그 hypovolemic shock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체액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당연히 성인에서도 그 장염이나 그런 걸로 설사가 지속되고 한다면은 hypovolemic shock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지나가시면 되겠고요. 저혈압의 기준은 1세 미만은 70 이하, 1에서 10세 같은 경우는 7 플러스 나이 곱하기 2 해서 밀리미터 머큐리 이하, 그리고 10세 이상은 성인과 똑같이 90mm 이하로 하면 되겠습니다. 초기 처치로는 체중당 22cc 해가지고 덩이주사로 해서 수액을 보충해주는 방법이 있겠고, 그 다음 쇼크 상태이므로 산소 공급과 기도 유지가 필요하다면은 당연히 ABC 처치를 해야겠죠. 다음은 8개월의 남아고요. 이전에는 건강했으나 1일 전부터 주기적인 보챔과 울음 증상이 보이고 한 10분 간격으로 1에서 2번 정도 간헐적으로 심하게 보채어서 119에 신고하였고, 우상복부에서 덩어리가 만져졌다고 하면서 36.7 체온은 정상인 경우 추정진단은 장중첩증으로 한번 내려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선 특징적으로 우상복부에서 덩이가 만져지는 것, 간헐적으로 심하게 보채는 것, 여기서 심하게 보챈다는 것은 그 장중첩증에 의한 통증에 의해서 발생하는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장중첩증은 3세 이하의 영유아의 장폐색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되고요. 장관의 일부가 장 쪽으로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것을 장중첩증이라고 하고, 소장의 끝부분이 대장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1세 미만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1세 미만 중에서도 5개월에서 11개월 사이에 많이 발생합니다. 애들은 아까 전에 주기적으로 보채고 간헐적으로 심한 보챔이 있는 것처럼 주기적으로 심한 복통이 나타나고요. 그 환아에게. 그리고 구토나 특징적인 혈변이 있는 경우에 진단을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찰상의 복부에서 아까 덩어리가 만져질 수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확인되기는 촉진 자체만으로는 확인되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진단은 병원에서의 복부 초음파 CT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 볼 수 있겠고, 치료로는 이렇게 바륨이나 공기정복술 혹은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8세 여아가 5일 전부터 열감기로 해서 약을 복용하고 있고, 하루 전부터는 우하복부에 배꼽주위 통증이 있어서 뭔가를 잘 먹지 못한다고 합니다. 심한 복통이랑 미열로 119시가 신고가 됐을 때 배꼽 주위와 우측 하복부 쪽의 전반적인 압통이 있다면은 장간막 림프절염 등으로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장간막 림프선염은 급성 충수돌기염과 항상 혼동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병원에서 초음파와 CT를 통해서 감별을 해야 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소화기에서 복통을 유발하는 응급질환은 급성 충수돌기염 그리고 장간막 림프절염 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데요. 급성 충수돌기염은 응급수술을 필요로 하는 가장 흔한 소아에서 가장 흔한 원인이 되겠고, 성인에 비해서 천공 발생이나 합병증 위험이 높아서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초음파 그리고 엑스레이 그리고 복부 CT 등을 통해서 이렇게 충수돌기가 부어있는 것을 확인이 되면은 충수돌기염으로 진단하고 수술적 치료 등의 치료가 필요하겠고요.
장간막 림프절염은 우하복부 소장 마지막 부분 장 주위에서 흔하게 나타나고, 이 다른 점은 열이 먼저 나고 배가 아프다는 것, 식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가운데 배꼽 쪽에 통증이 있다는 것을 앞에 얘기한 급성 충수돌기염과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것만 가지고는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복부 초음파 그리고 복부 CT나 복부 엑스레이를 영상 검사를 통해서 감별을 해야 합니다. 2세 소아 이전에 건강하였으나 최근에 감기 증상이 보이고 2분간 전신을 부들부들 떨면서 경련 증상이 보였다고 합니다. 체온은 38.5도고 경련 전에는 발열 여부가 몰랐다고 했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먼저 확인해야 할 사항, 그리고 추정진단, 그리고 처치해 볼 수 있는 것을 얘기해 보자면은 경련 후에 의식 상태가 명료하게 유지되는지 반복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아마 추정진단은 단순 열성 경련, 그리고 처치하는 것은 해열제를 복용하지 않았다면 자가약을 먹이고 이송해 볼 수 있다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별해야 할 질환들로는 충수신경계 감염이나 뇌수막염이나 뇌염, 그리고 세균성 패혈증, 그리고 간질 환자의 첫 번째 경련이 그 열성 경련이 아니라 간질 환아의 첫 번째 경련인데 그것을 열성 경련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경련이 끝난 후에 소아의 의식 및 행동의 상태를 잘 감별해야 하겠습니다. 경련의 원인은 다양하고요. 일반적인 장애로 다음과 같이 고열이나 혈액감염, 그리고 출생 전후의 질식, 그리고 뇌장애, 그리고 대사 이상이나 약물 이상으로 인해서 소아에서 경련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열성경련은 6개월에서 6세 사이에 호발하고요. 과거에 비열성경련의 경험이 없는 영유아이면서 중추신경계 감염이나 다른 원인에 의해서 열이 동반되어 발생하는 경우이고요. 응급처치로는 열을 떨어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열제, 그리고 미온수 마사지 등을 해볼 수 있는데, 미온수 마사지는 현장이나 이송 중에서는 적절한 물온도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물온도가 또 너무 차거나 그러면 너무 따뜻하거나 안 맞으면은 환아가 오히려 더 shivering이 생겨서 체온을 떨어뜨리는데 좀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장이나 이송 중에는 하지 않는 게 좋고요. 병원이나 혹은 집에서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항경련제 투약은 필요가 없고요. 열성경련은. 그리고 발열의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열만 떨어뜨려 놓으면은 외래를 통해서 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열을 잘 조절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케이스고요. 4세 남아고 이전에 건강했는데 3시간 전부터 39도 이상으로 39도 이상이 열이 나서 해열제를 3번 정도 복용했으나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신고됐고, 체온은 38.2, 그리고 뭐 특별한 소견은 없으나 보호자가 대학병원으로 이송을 원하는 경우 진단은 발열공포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발열공포증이라는 것은 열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부적절한 처치를 하는 것들을 발열공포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응급실에 많은 보호자들이 열에 대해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의 연구에 따르면은 보호자들만 그런 건 아니고요. 의료 종사자들에게서도 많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겠고, 보호자를 안심시키고 교육하는 것도 응급의료 종사자의 하나의 몫이 되겠습니다. 고열이 나면 나중에 뇌를 다쳐서 공부를 못하게 되거나, 고열일수록 열성경련이 발생할 확률이 높거나, 열을 치료하지 않으면 체온이 43도 이상 올라간다. 37도 이상 나오면 발열이다. 두 가지 이상 해열제 동시 투약하면 열이 잘 떨어진다. 체온이 38도 이하가 될 때까지 무조건 해열제를 먹여야 한다. 열이 나면 자는 아이라도 깨어서 해열제를 먹여야 된다라는 것은 잘못된 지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혹시라도 이러한 보호자를 볼 경우에 그 정확한 지식을 전달해주고 안심시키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